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더블유이에이는 세계교회협의회 즉 더블유씨씨와는 다르다. 더블유이에이는 개혁주의 신앙 고백을 따르고 자유주의에 맞서 싸워온 복음주의 연합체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교회 일치운동이 아닙니다. 정말 그럴까요? 오늘 우리는 이 주장을 냉정하게 점검해보려 합니다. 천팔백사십육 년 더블유이에이 세계복음주의 연맹은 당시 유럽과 미국을 휩쓸던 현대주의 자유주의 신학에 맞서 보수적 개신교 복음주의자들이 연합하여 만든 조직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설립은 웨스트민스터 총회 이백 주년 기념 대회를 계기로 탄생했고, 그 정신은 철저히 성경의 무오성, 십자가 중심 복음, 그리스도의 재림, 그리고 신자의 거룩한 삶을 강조하는 개혁주의 신앙 고백과 매우 가까웠습니다. 특히 초기의 더블유이에이는 로마 가톨릭과는 신학적으로 명확히 선을 긋고 복음 전파와 신앙 자유를 위해 세계적으로 협력하는 말 그대로 복음주의적 개혁운동이었죠. 이런 배경 속에서 일부 개혁주의자나 장로교 인사들이 더블유이에이는 결코 부정적일 필요가 없다고 말하는 것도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지금입니다. 오늘날의 더블유이에이는 여전히 그 초기 정신을 유지하고 있을까요? 표면적으로는 우리는 초기의 신앙 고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활동 방향과 교류 조직을 보면 이 신앙 고백은 실질적 기준이 아니라 명분용 슬로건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지씨에프 즉 세계기독교 포럼입니다. 더블유이에이는 지씨에프 설립과 운영에 직접 관여했으며 여기에는 로마 가톨릭, 동방정교회, 더블유씨씨, 오순절, 자유주의 교단까지 모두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씨에프는 공통된 교리를 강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서로의 경험과 영성을 나누자는 모호한 언어로 신학적 장벽을 해체하고 실질적인 하나됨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 큰 문제는 더블유이에이가 로마 가톨릭의 공식 통합 추진기구인 피씨피씨유 즉 기독교 일치를 위한 교황청 평의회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공식 신학 대화를 지속적으로 진행했다는 사실입니다. 피씨피씨유는 단순한 대화기관이 아닙니다. 로마 가톨릭이 전 세계 교회들을 형제교회로 인정하며 통합하려는 전략본부입니다. 더블유이에이는 그들과의 대화에서 예수님 안에서의 일치를 추구한다는 공동문서에 서명했으며 이천이십 년 이후에도 교황 프란치스코와의 회담, 공동기도회, 성명 발표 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단순한 친목이나 의견 교환을 넘은 교회 일치 전략입니다. 초기의 더블유이에이는 자유주의에 맞선 복음적 연합체였고 교회사에 기여한 바가 큽니다. 그러나 지금의 더블유이에이는 복음주의라는 이름 아래 교리적 경계선을 지우고 은밀하게 가톨릭 정교회 자유주의 교회와 실질적 일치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어떤 신학을 믿는다고 말하든 실제로 누구와 함께 무엇을 위해 어떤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보아야 합니다. 더블유이에이는 더 이상 과거의 복음주의 수호자가 아닙니다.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면 에큐메니컬 교회 통합 프로젝트의 실질적 도구로 변해버렸습니다. 교회는 진리 안에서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더블유이에이와 같은 조직의 과거의 명분을 잊고 오늘날 진리 없는 연합으로 우리를 끌고 갈 때 우리는 거룩한 분별을 회복해야 합니다.